여러분, 해외 커뮤니티에서 한국 학생들의 공부 실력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미국 고등학교에 유학 온 한 한국 학생이 수학 실력으로 학교 전체를 놀라게 한 사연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평범한 전학생으로 시작했지만 그가 보여준 뛰어난 실력에 학생들은 물론 선생님들까지 감탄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 학생의 이름은 지훈입니다. 한국에서 중학교까지 마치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부모님을 따라 미국으로 유학을 오게 되었죠. 처음에는 언어 장벽 때문에 수업을 따라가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지만 수학만큼은 달랐습니다. 숫자와 공식은 언어와 상관없이 전 세계 어디서나 통하는 법이니까요. 미국 학교의 첫 수학 수업 날 선생님이 내준 문제는 방정식을 푸는 기초적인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지훈이는 문제를 읽자마자 순식간에 풀이를 끝내버렸습니다. 심지어 선생님이 설명하는 방법보다도 더 빠르고 더 간단한 방식이었죠. 이를 본 선생님은 놀라며 그에게 앞으로 있을 수학 경시대회에 나가보지 않겠냐는 제안을 했습니다. 그 후로 지훈이는 매번 시험마다 만점을 기록하며 학교에서 수학 천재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수업 중에도 선생님이 어려운 문제를 던질 때마다 지훈이는 누구보다 빠르게 손을 들었고 친구들은 그런 지훈이를 보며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특히 미국의 대표적인 수학 경시대회인 에이엠씨 미국 수학 경시대회에 학교 대표로 출전하게 된 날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지훈이는 그 대회에서 상위 일 퍼센트에 드는 놀라운 성적을 거두었고 이 소식은 학교 전체에 퍼졌습니다. 친구들은 물론 선생님들까지 복도에서 그를 보면 박수를 치며 축하해 주었고 지훈이는 학교의 자랑이 되었습니다. 그의 실력에 감탄한 수학 선생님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지훈이는 단순히 계산만 빠른 게 아닙니다. 문제를 바라보는 창의적인 시각과 논리적인 접근 방식이 정말 대단해요. 제가 가르치면서도 종종 배우게 될 정도입니다. 지훈이의 친구들 역시 그를 존경하는 마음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한 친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험 전에 지훈이랑 같이 공부하면 시험이 쉬워져요. 가끔은 선생님보다도 설명을 더 잘해줘서 정말 고마운 친구예요. 지훈이는 자신의 실력을 자랑하기보다는 친구들이 수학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데 집중했습니다. 방과 후에는 자발적으로 스터디 그룹을 만들어 친구들에게 문제 풀이 방법을 알려주었고 덕분에 학급 전체의 수학 성적도 크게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지훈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수학은 언어를 초월하는 과목이니까 미국에 와서도 자신감을 가질 수 있었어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공부해서 수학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세계 어디서나 빛나는 한국 학생들의 뛰어난 학구열과 실력. 우리나라 교육의 힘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멋진 이야기 아닌가요?